안녕하십니까, 택컴퍼니의 택사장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조만간 툴박스 쓰리를 설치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에이 공칠구 관련돼서 보시면 테슬라에서 요 배터리 케어, 안심 케어 서비스를 시행하였습니다. 그래서 제 차도 지금 보시면 롱 레인지 이십삼 년 이전 십구만 이천에서 사만이 추가돼가 이십삼만 이천이 됐는데, 저는 어차피 지금 현재로서 사십이만 육천오백을 탔습니다. 그래서 뭐 에이에스는 불가능하고, 아시는 분이 알더블유디 요 스탠다드죠. 스탠다드가 십육만인데 보증이 사만이 늘어서 이십만이 됐습니다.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십육만이 넘었을 때 에이 공칠구가 떴고 서비스 가서 진단도 받았습니다. 배터리 교체 진단을 받았고, 그리고 그 작년에 에이 공칠구가 떴고 지금 현 시점에 이십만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증을 물어보니 현 시점에 지금 보증기간은 어차피 현 시점 기준입니다. 지금 내가 에이 공칠구가 떠서 하드 리셋을 해서 연명해서 차를 운행을 했다. 그러면 지금 현 시점에 이십만이 넘었다. 그러면 보증을 안 해줍니다. 그러면 뭐 반대로 에이 공칠구가 뜨면 뭐 사실 비용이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 근 삼천만 원, 알더블유디 같은 경우에도 근 이천 가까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가지고 차를 운행을 안 하고 세워둘 수도 없고, 이게 뭐 한두 푼 하는 금액도 아니고 운행을 하긴 해야 되는데, 어떻게 배터리가 광고할 때는 뭐 오십만까지 뭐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우리가 운행을 했을 때 이 보증이 딱 넘는 순간, 희한하게 넘는 순간 고장이 납니다. 그러면 그걸 가지고 내가 뭐 이게 제 차 기준에서도 제가 칠천 넘게 들었기 때문에 아무리 배터리로 세이브를 했다고 한들 현 시점에 삼천만 원이 나간다고 하면 이게 실질적으로 내가 뭐 배터리로 세이브가 되는 게 맞냐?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환경 문제도 그렇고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일단은 배터리 보증 관련돼서는 어차피 테슬라에서 쓰는 약간의 꼼수 같기도 하고, 실질적으로 이 시기에 보증이 연장이 돼서 내 차에 새 배터리가 들어온다고 하면 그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내용입니다. 지금 제 주위에서도 보증이 십육만, 십구만 이천이 간 넘어서 에이 공칠구가 떠서 지금 운행이 거의 안 되는 차들이 있습니다. 그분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거 뜨고 나서 운행이 거의 안 됐기 때문에 이 보증 안에 들어옵니다. 그러면 이분들은 이 보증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배터리를 리만이지만 이걸로 교체를 해주면 연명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근본적인 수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좀 그렇지 않겠나. 이런 문제에 의해서 저희 이게 국민 청원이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저희 테슬라 카페에서 요 보시면 국민청원, 지금 오늘 영상 찍는 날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지만 지금 십일월 팔일 기준에서 아직 좀 많이 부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청원하는 링크는 제가 댓글에 달아 놓을 테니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최대한 요 이 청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차피 제 차는 지금 연명을 해서 타고 있지만 지금 칠월 달에 제가 툴박스를 이용해서 리셋을 하고 구월 달에 한 번 더 리셋을 했습니다. 지금 현재로서 배터리 이게 섹시 버튼이 업데이트 되면서 요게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명목상 최대는 오십사 점 팔, 그리고 전압 불균형은 한 육십 밀리볼트 정도. 제 차 기준에서는 이십만 넘어서부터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도 사실 뭐 리만이 되면 교체를 하면 좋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는 더 안 좋은 배터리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리만으로 만약에 이게 여기 안심 케어가 된다고 한들 저는 사실 리만으로 교체할 생각은 없고, 만약에 진짜 만약에 보증이 된다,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. 이게 왜냐면 키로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내연차들도 리콜이 이제 엔진 관련돼서 리콜이 걸리면 일정 키로수가 넘어가면 보증을 아무리 리콜이지만 리콜을 안 해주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 차도 리콜은 어려울 것 같고, 추후에 저는 탈 때까지 타다가 정 안되면 중고 배터리를 천 얼마 주고 얹는 게 맞지 않겠나 싶긴 합니다. 저랑 비슷한 이십일 년식 기준에서 이게 에이 공칠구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, 배터리를 리콜이 되기를 기원하며 요 청원에 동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최대한 이 배터리가 뻗을 때까지 주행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제가 툴박스 쓰리를 구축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, 저랑 비슷한 경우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하드 리셋이 안 되기 때문에 툴박스 쓰리로 연명을 해서 조금 생각할 시간을 좀 버는 것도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이상 택컴퍼니의 택사장이었습니다.